이거 이러면 당신 폴리 밴해야 되는데? 그렇게 돼버리면? 나 이거 무조건, 난 무조건 이거 밴인데? 그치. 그럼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, 아미키. 아황! 아황께서 다 해주실 것. 걱정하지 마셈. 아황이 다 해줌. 아황은 뭘로 영향 안 받는다고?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
아, 삼백 마그는 아니네요. 예. 근데 엘리고스가 잠깐만 삼백십, 아니, 아니 근데 나 이거 요새 못 믿겠어.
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삼백십오거든? 엘리고스 삼백십오로 쓴다고? 힘들어 보이는데.
내 뒤를
그거 쉽지 않을 텐데.
너였구나. 아닌가?
바니 하로미.
루아 삼백십오요? 그니까 믿기지 않는 속도인데 엘리고스한테 따이잖아.
목격자는 없어야 한다.
그래서 안 믿는다는 거임.
도리코.
그래서 믿지 않아요.
고멘忘れて。
너 반격 근데 나가면 안 되냐?
버려, 너희들은.
반격 언제 나갈 생각임? 반격 좀 해줘봐. 그래야 애들이 좀 뭔가를 할 거 아니야. 그치? 반격 좀 해봐. 너 반격하면 이겨.
미안하지만
다 저거면 결국 믿게 된다고요?
써야겠어.
아니 근데 제가 최근에 했었을 때, 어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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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근에 했었을 때 삼백오 소루와 시청자분한테 따인 적이 있어가지고 믿지 않습니다.
내가 마치
예, 안 믿어요.
너 머리 곱슬이네. 아? 이게 뭐야? 가만히 있을 수.
삼성의 희망 아미키 맛을 좀 볼 테야? 어, 삼성의 희망! 또한? <laughs>
아, 짜증나.
자, 삼, 자, 삼, 삼성의 희망 맛 좀 볼 테야?
어제 이랬는데.
무모하고 어리석구만. 얼마든지 오라고.
뚜뚜뚜뚜 하지?
자!
또한?
요이쇼! 내가 있는데 이런 결과는 당연하지.
왜 님만 즐기고 나가요?
여흥을 즐겨볼까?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
스킨?
처절히
못생겨서 끼고 싶지 않으신가 보지. 반격이요?
졸업이나 하지 그래요.
어우, 야, 너무 아픈데?
루아의 안티?
반격이요?
내 인기엔 굴복할 수밖에 없을걸.
어, 신이 깃든 육체. 어, 뭔가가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. 어,
어라?
어, 씨발. 다행이야, 사셨잖아, 한잔해.
들리는가?
다행이야, 일단 사시긴 하셨잖아, 한잔해.
이 창을
불굴 걸어주면 돼. 사셨잖아, 한잔해.
지키
후후후후. 몸이 약하면 안 돼, 근데 결과적으로. 보면 알겠지만.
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.
자.
공격하라. 한 번뿐이다.
어, 개센 거 봐. Wow!
감히
Crazy man!
다고
Oh my god! 마그 딜이 이상해요! 제 생각도 그래요.
윗대죽의 내일을 위해
Oh my gosh. She's crazy.
아직 대적할 자가 남았나.
Oh my gosh. 아니, 딜이 그냥 미쳐버렸는데? 어, 야, 괜찮은데? 참고로 팔 퍼센트입니다. 방어력. 못 뽑았어요. 예. 존망게임. 음. 어, 나쁘지 않은데?
어, 주름 생긴다.
그럼 뭐야. 적해를 먼저 죽여버리면 되지. 음. 절대 화영 삼수를 쓰지 마.
이게 뭐야?
주도권은 우리한테 있어.
찌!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.
새끼를 존나게 때려요, 빨리. 때려보니까 어때? 딜 좀 바뀌는 편이야.
힘내봐요, 우리.
해보자는 거야.
각오해. 아니, 각오해주세요. 놀랄 것 없어요.
줄 건 줘.
굴복하지 말도록.
<laughs> 줄 건 줘. 줄 건 줘.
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. 눈에 띄지 말라고.
어? 너 이상한 거 찍으면 안 된다?
네? 어? 누구지?
<laughs> 어, 제일 좋아.
그건 잠시 멈춰.
잘했어. 바로 그거야. 잘했어, 라이코스. 바로 그거다. 영 점이 잘 잡혀져 있구만. 응? 어, 너 그거 지금 죽겠다는 신호야, 지금? 어? 이 녀석 자살의 길을 택했구나.
이봐, 내가 우습게 보여?
이 녀석, 이 녀석 죽어야겠지.
질질 끌지 말라고.
자, 자살의 길 택했으면 가야겠지.
유아가 머리 펴줄까?
자, 들어가야겠지. 일단 제니야 도발. 그렇지, 그렇지.
대화는 안 되나요?
싸움은 싫은데.
그리고 이 녀석 기절. 아, 까비.
외침이 들리는가?
그리고 이제 라이아 존나 때리면 되거든요.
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.
자, 한 맞아 봐야겠지.
좋아, 한바탕 뒤.
실크 두 마리를 데리고 오겠습니다. 모의전 여심 알겠습니다.
잘했어?
아, 근데 왜 갑자기 실크로 튼 거야 또. 자, 피가 벌써 귀여워졌지 이 녀석.
여기 좀.
아직 멀었군.
힘을 통제하는 거야.
여기서 삼스를 딱!
제 앞에서는
<coughs>
새롭게 재구성될 뿐이죠. 너 머리 곱슬이네.
그 다음에 어, 그렇지.
당연히 이길 걸 알고 있었으니 별로 놀랍지도 않아.
그거다 화영. 이 뭘까? <laughs> 이 유랑가 이거 뭘까? 아, 이거 깨시방패. 아, 나 좀 무섭다. 이 깨시방패 뭐임?
너 머리 곱슬이네.
근데 이, 이 되게 단점.
루아가 싫다고?
화영을 범용성 있는 딜러로 써야 되는데 빛속성 안 나오면 거의 그냥 삼스가 좀 놀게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긴 해요.
한계라는 건 없어.
음.
기동병기 시스템 가동.
아인즈는 원래 잘 안 썼어요. 아인즈는 장난감이에요, 장난감. 고인물들 장난감. 잘 안 써요.
밋밋한 얼굴에
잘 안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
내가 예쁘게 여길 자르면 더
야, 이거 맞아버리면 화영이가 날아가지 않, 않나? 어, 날아간다. 누구한테 날아가냐? 누구한테 날아가?
각오하라.
누구한테 날아가? 누구한테 날아가?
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. 아닌가?
전투 준비 완료.
오, 족같다! 근데 못 박지.
넌 실력은 날 이길
그거 죽여버리면, 저 경고했어요. 그거 죽여버리면,
그곳에 있는
그거 죽여버리면
공격하라.
난 안 가!
반격? 호랄랄랄랄랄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겨우 이 정도 수준이야?
유라는 뭐야, 이씨. 들어가. 유라는 들어가 있어. 응?
차라리 죽어!
루아가 머리 펴줄까?
유라는 들어가 있어. 뒤지기 싫으면.
질질 끌지 말라고.
와, 불사도 없어. 심지어 이 캐릭터 태어나도 불사도 없다.
생기. 아니야?
<laughs> 그냥 공수래 공수거인 거임. 빈손으로 태어나 빈손으로 가셨잖아. <laughs> 진짜 개꼴받네 캐릭터. 야, 오 레벨 뭐야? 아니, 레벨도 초기화돼서 태어나는데요? <laughs> 아니, 신생아로 부활하는 거 뭔데? 오 레벨 뭐야 이거? 어?